토리 이모네 안 가. 빨리 와. 빨리 와. 이모네 안 들어가. 버티지 말고 빨리 와. 가자. 가자. 아, 왜 이모네를 간대. 빨리 가자. 산책하다 말고 여기 왜 들어왔어? 어? 이모한테 갈 거야? 지금 일곱 시 반인데? 아침 일곱 시 반이고 일요일이야. 아무리 너라도 반겨주기 힘들 것 같아. 빨리 와. 이모네 안 갈 거야. 토리, 엄마 봐 빨리. 어, 포기해. 이모네 안 갈 거야. 빨리 와. 토리, 이모네 안 가. 빨리 와. 이모네 안 간다니까? 아, 산책하다 말고 여길 왜 들어와. 빨리 와. 가자. 토리 가자. 가자.